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형 이거 변신을 해야 되지 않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굴렁쇠 피하는 것 좀 볼게.
날려봐! 상대 왕호라고요? 어? 그래? 아 근데 같은 팀으로 잡아주지 이게 왜 적 팀으로 갔어. 재미가 재미가 없잖아. 일단 기다려봐. Q가 다찌가 될 수도 있어. 미드벨베스 씨발년아! 캐나이 정글하고 미드 벨베스 하는 거 어디냐고! 아니 우리 미드 벨베스 캐나이 정글하고 저런 벨베스를 골랐다니까 이 새끼 이거?
안녕하세요. 다찌하지 마.
아, 나 갈게. 자러 갈게.
막판이잖아. 다찌하지 마.
나 자러 간다.
근데 이거 세나 이거 레오나 이거 아니잖아.
아니 이거 씨발 시작했어!
아!
미드 벨베스니까 캐나이 정글하고 시작했다니까?
뭐 미드 뭐라고?
어 뭐야, 구마유시의 뭐야 이거 상대팀도 시원, 시원하다.
뭐야 우리 팀 멤버 왜 이렇게 좋아? 챌린저 왔다.
챌린저야? 아 첼큐였구나.
천백 점, 천백 점이면 챌린저 아닌가?
그렇긴 하지.
챌린저 맞잖아.
음.
아 형 근데 사 일 뒤가 아니라 한 달 뒤던데? 시즌 끝나는 거?
뭐, 아 저도 오늘 와서 봤는데 밀렸대요. 음.
아 그래요?
네 그렇다던데요.
아.
그럼 뭐 방송하고 있는데 뭐 비겁하게 뭐 맵은 안 가릴게요 그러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아 그럼요.
네 그럼요. 상대 뭐 데프트 에이블의 Call of Silence, Who are you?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브레 데프트.
음,
아브레가 이게 그 형이었나?
에이블 흥호 형이지. 흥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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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호.
흥호 형이었던가? 오케이. 그러면은 나 믿고 가.
음, 아 근데 흥호 형 좀 무서운데.
아니 전판에 그 케이디 보니까 나 세나 올려놓길래 건부 형인 줄 알았네? <laughs>
건부형 시원시원하더라. 나 건부형 데스를 따라갈 수 없었어. 같이 한 몸이긴 했어 나는. 음. 아 이거 반칙 쓰네 혁규. 그냥 신고할게 너 그냥. 혁규 방플로 신고할게 이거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못 지웠는데? <laughs> 뭐야 씨. 렌, 렌즈 돌리고 못 지운 건 뭐야?
뭐야 이거? 막타 양보하려다가 못 지운 거지?
음.
자 이게 지금 프로 보듀오 세나 이즈면 이건 괜찮아.
어우 어우.
레오나여도.
아 더블 찍을걸.
아닌가?
감사합니다. 형 유튜브는 구독해놨는데
맞짱 까던지.
아니지.
아프리카는
죽었다.
음
처음이야.
힐을 먼저 쓰-, 안 써주나?
죽었다니.
어 뭐야.
아니 이거 그냥 끝까지 가? 씨발 나만 아니 이거 이거 이는 한 번 더 꽂지 말지. 이거 손해봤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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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쁘지 않았어.
오.
맞짱 까면 이길 수 있을까?
아니? 못 이길 것 같은데?
그치. 릴리아가 삼 렙 bottom도 올 수 있잖아.
아니 내 생각에 근데 레오나 미포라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형?
아 씨발 지잖아 이거. 어떻게 절대 못 이겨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너무 불편해 라인전. 아니 아니 형 때문에 나 피 다 갈렸잖아. 나 풀피였는데. 아니 그 일을 왜 한 번 더 꽂냐고. 아니
듣기 좋은 소리가 들리네.
아이씨 보호막 한 대 많이 막을래 이거. 아 기분 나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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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한 번 더 찍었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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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예 세나가 대표님이 좋아.
아 난 저 똥개가 제일 무서워.
분자의 복수 가냐?
아니 자크 아니 자크 씨에스 영이야. <laughs> 어떡해.
튕겼나 본데? 튕겼나 본데? 다시 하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삼 분 전이니까?
어, 멘트는 제대로 받긴 했어. 음. 잠깐만 bottom gank 온다고요?
이거 비에고한테 갱만 안 당해주면 이기긴 해 bottom.
Bottom gank 온다고요? Bottom gank 온다는 거지? 일단 멘트 제대로 받긴 했다.
적을
아! 나 잘못 뽑아버렸네? 아니 뭐야! 벨베스가 왜 갑자기 솔킬을 따?
벨베스가 타워 안에서 죽인 거지 상대를.
그런 거지.
와드 내놔. 갱킹이 좀 무서울 텐데 이제.
비에고 동선 갈렸어.
음. 이거는 이를 찍어.
동선 갈렸으니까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릴리아 bottom 뒤봐주는 거 존나 음흉하네.
아, 아쉬운. 아, 아쉬운데? 끌어들임?
개음흉하는 거 봐라 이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형 이거 변신을 해야 되지 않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굴렁쇠 피하는 것 좀 볼게.
날려봐! 야 씨발! 거기로 날린다고?
<laughs> 아, 잠만, 잠만! 야, 그거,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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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족같다 그냥. 씨발 걔 족 게임하기 싫다 나 그냥. 아 그냥 개 족같네.
음, 굴렁쇠 맛 좀 봐.
아 아니 그걸 거기로 날리는 거는 진짜 너 느낌이 너무 없다.
내가 뭐 했다고, 형?
너 느낌이 너무 없어. 거기로 날리는 건.
만하잖아, 제발.
뭔 제발이야. 그냥 죽어.
아니, 근데 벨베스가 이거 아니지?
제발! 먹었다 먹었다.
분명 시작 전에 벨베스 뭐 뭐라 했었던 것 같은데.
믿을 거 벨베스밖에 없긴 하네.
왜 그리고 웍 죽었냐? 씨에스 연계 자크한테 다이브 했네 이 사람 딱 봐도.
원래 저 어학형 저러다 다 죽어. 잘 죽어 잘 죽어. 먹어줘! Bottom 근데 좀 괜찮아졌다. 씨에스 다 받아먹어가지고. 세나만 하면은 프로게이머들이 이상해지는 거지?
아, 아니지, 이 게임. 아, 나 헤르메스 전까지 근데 이거 잘 커도 뭐 없는데.
잘 못 크면은 뭐 그냥 죽으면 되지 뭐.
그래, 죽으면 되지 뭐.
어. 감탄이나 하라고? 알겠어, 감탄할게. 어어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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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어, 너 그거 먹는 거 맞아?
뭐, 뭐해?
그거 먹는 거 맞아? 어?
아니, 왜.
죽어요? 잠깐만, 벨베스 이거 bottom 땅굴 본다고? 어? 잠깐만 잠깐만.
진짜 카나 뭐야? 아, 진짜야?
top으로 나왔네. 얍얍얍.
워욱이야, 워욱 배리어 있어. 궁도 있어. 그거 죽고 싶은 거지, 벨베스?
아 씨발 제발. 아 잠깐만.
아, 뭐야! 궁 왜 걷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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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형, 잘, 잘 생각해야 돼. 잘 생각해야 돼 미스터 형. 이거, 지, 이거 진짜 찐찐찐으로 잘 생각해야 돼.
아, 저기 쓰지 말지.
문제 없어.
형이 우리 팀 에이스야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아, 저기 쓰지 말지.
아니 top을 가면 안 돼.
살았지? 그거야.
top 가면 다 죽어 이거.
아. 아, 근데 이거 벨베스가 더 맛있었을 것 같은데? 어, 뭐냐, 자크 씨에스?
글쎄 십칠.
자크 씨에스를 한번 보고 힘을 얻는 게 어떨까?
나는 좀 마음이 아프긴 하는데. 나
힘을 내, 자크 씨에스를 보고.
힘은 너가 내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유충 진짜 이거 벨베스가 유충 들켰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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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어 유충 먹다. 어 야야 이거 온네. 유충 먹고 나네. 유충 먹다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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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밀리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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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달린다?
어 릴리아 육 레벨 와봐 와봐. 어 비에고 우리 팔 레벨이야.
달린, 해?
예? 팔 레벨이야? 어어어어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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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어어 이놈 봐라 이놈 봐라 이놈 봐라 이놈 봐라. 와봐 와봐. 아 근데 이 형 진짜 예측으로만 날리네 Q를.
아니지? 아, 아니지?
구마유시 제리잖아. 구마유시 제리인데 어떻게 이겨 게임을.
그니까 아니지, 이거.
이건 맞잖아. 구마유시 제리인데 게임 어떻게 이겨.
미드 봐, 미드 봐, 미드 봐줘, 한번. 미드를 봐, 한번.
아 씨발 보고 싶지 않아. 네가 보라는 거는. 아 제발 미드 제발 살아줘. 아 가야겠다. 미드 가야겠다. 미드 가야겠다. 이거 미드 가야돼. 미드 가야돼. 미드 가야돼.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미드 가야돼.
비에고, 비에고 이거 뭔데? Bottom 근데 손해봐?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나 몰라서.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이게 bottom 손해본다고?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보여주러 가야 된다고 이거를?
되는 거야?
달릴게. 와달라 하니까 달려야지.
미드해 미드해!
미드 하는 중.
어 그럼 우리가 미드로 가. 우리가 미드로 가. 우리가 미드로 가버려. 우리가 미드로 가버려. 아 이거 cleanse 들었어야 되네. 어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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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Mid?
제발 미드 씨발 죽지 말아주세요.
Mid? 아, 미드. 그것만 알아도 이백 원 리안들이라는 것만.
와 얘 진짜 다 예측으로 날리네 무조건. 이백 원 리안들이라고? 진짜 헤르메스 먼저 신는 거 추천할게.
아, 근데 나 신고 싶은데 이게 아...
너 자크에 진짜 젤리 범벅이 돼서 죽고 싶지 않으면은 <laughs> 추천을 드릴게.
<laughs> 젤리 범벅.
어
<laughs>
자크 땀 냄새 좀 한번 맡아봐 그러면은. 음.
난 안 맞아 형. 맞아줄 생각을 하지마. 혁규가 잘 쏜다 근데.
혹시 top 봐줄래 형? 에프 일 한번 눌러보는 거 어때? 아, 이 눌러보는 거 어때?
음, 음, 에프일 한번 눌러봤는데 에프일은 난데?
에프 이 한번 눌러보는 거 어때?
에프일은 난데 어떡해?
에프 이 한번 눌러보는 거 어때?
아, 너 bottom이지 슈발라마. 얘들 어떻게 이렇게 세게?
bottom이
아, 너무 무섭다. 아니 아니 너무 불편해.
땅굴에서 리콜 타는 중이야, 땅굴에서.
아니 그냥 계속 앞으로 가면 안 돼요?
근데 이게 비에고가 윗정글에서 안 보이긴 해요 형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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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씨발년아 일로와. 맞짱 까자.
근데 워럭은 진짜 이거 정글에 오면 이 대일 한단 마인드네.
어예 형 형.
죽었구나 결국.
에이블 형이잖아. 안 봐주면 죽어 에이블 형은.
좀 봐주다 가긴 했는데
슈발라마 왠지 너무 자신있더라. 너무하잖아 좀.
사실 안 봐줬어. 사실 안 봐주긴 했어. 이제 나 bottom 아래 갈 차례야.
음, 음 가봐. 와봐 와봐 한번.
딱 그 라인까지, 그 거기까지만 먹어.
딱 이것만 먹고 혹시 가도 괜찮을까 그러면은?
그까지만 먹어. 어, 그것만 먹어. 그것만. 그거 허락할게.
음 고마워. 허락해줘서 고마워.
이 정도 가지고.
음 고마워.
형이잖아. 어.
역시 고맙다. 우리 형 생각해주는 거는 다 일단 레오나가 일자로 뛰고 있긴 해.
top 아니지? <laughs> 근데 워럭은 워럭은 풀 스펠이긴 해.
나 진짜 멘트 줬어. 그 다. 아니 워럭 씨발 어떻게 나는 저 사람 워럭이 제일 무서워 뽀삐보다.
레오나 오면 그냥 밥이야, 피읍이야, 피읍.
워럭 족고수야 저 사람 그냥. 어어어어 잠깐만 거기 싸움 여는 거 맞는가? 씨발 맞나 보네. 건모 형 씨발 대가리 뚫린다 이거.
잘가.
좆됐네 그냥.
아니,
일단 선물을 주러 왔어.
아니
씨발 좀 죽어라!
이상한 사람이 있네?
진짜 다리에
아 진짜 쥐새끼 마냥 조용히 하고 왔네?
무슨 소리야. 형! 형 이렇게 몸무게가 이렇게 많이 나가는데 소리가 안 들렸어?
아,
어?
아, 이 찍찍찍 어쩜 좋아.
쥐새끼라니 그냥. 태어나서 쥐새끼라는 말을 처음 들어본다. 어? 어 왕호야 그래도 형이야.
뉴트리아 어쩜 좋냐고.
그래도 형이야.
뉴트리아 어쩜 좋냐고.
<laughs> 뉴트리아요? 예?
<laughs>
<laughs> 몸집이 크긴 하지.
아 죄송합니다. 예. 아니 근데 미포가 왜 있냐고.
음. 저 집 갔다가 바로 찍은 거예요.
그냥 레오나까지 벨베스까지 그냥 싹 다 먹었어야 됐는데.
어 기다려봐. 어, 기다려봐.
아 억울하네 정말.
잠깐만. 일단 구마유시 조심하라고 해봐 일단 한 번만.
비에고 노플이에요.
아, 그냥 도망가겠네.
아구이병. 일단 형은 안되겠다. 유충 압수. 압수 좀 할게.
아, 아니 파.
유충 먹고 싶으면 올라와.
아, 미스터 형 갑자기 씨발 죽으려고 한다. 야, 형, 형, 씨발 조심해봐, 조심해봐. 비에고 노스킨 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일단.
유충 안 막아, 유충 안 막아, 유충 안 막아.
유충 어떻게 막아, 어떻게 막아, 슈발라마 어떻게 막아, 슉슉 파라, 슈파나, 슈슈파나. 제발 실수해라.
아 제발 진짜 이 사람 또 또 또 오는 거 봐.
아니 구마유시 형 존나 잘 타네.
안돼 플래시가.
하나 먹었다, 하나 먹었다, 하나 먹었다.
맞짱을 까야 돼. 그냥 핑을 찍지 마!
아, 안돼, 워크한 궁으로 도망가.
bottom에서 붙어있다가 게임을 이길 수 없어!
그래, 그럼 됐.
bottom에서 붙어있다가 게임을 이길 수 없어, 이 게임.
아, 진짜 오런. 아니, 왜요? 아니 근데 이게, 아니 근데 이게 할말 할말 bottom 다 받은 건데
아, 슈발. 아니, 벨베스 형 bottom에 텔타지.
정말 아쉽네.
아, 이거 bottom 라인 또 내가 가야 돼? 어?
물렁에서 한번 볼게.
<laughs> 씨발. 나 유도탄인 거지?
뭐야, 맞았네?
아, 씨발, 지랄하러 간다 또. 어, 잡았다 이러면.
아, 와!
예?
아, 이더블유를 맞아? 진짜 왕호야.
죽었냐? 살았어?
아쉽다.
플래시 빠졌어? 말만 해주실래요? 풀 빠졌어요?
음, 풀 빠졌어.
음, 원딜 워모그 나왔어. 이제 그냥 스킬 다 맞춰봐 한번 자신있게.
근데 가, 이거 맞아? 이거 용 치는 거 맞아요? 피, 피, 저 뭐야, 벨베스피 저러는데?
예? 이즈리얼 집 가는데 쳐야죠. 근데 우리 자크 형 한타 잘해줄 거지 나중에? 자크 형 믿으면 되는 거지? 어, 어, 노플인데 나와? 노플인데 자꾸 기어 나와봐 한번. 어, 기어, 자꾸 기어 나와봐 노플인데.
아, 레오나 개무서워. <laughs>
괴물인데 한번 기, 기어 나와봐. 이즈리얼 집 가야 되는데, 이즈리얼 미드 압박한다고 이즈리얼 집 가야 되는데 이바 압박한다고. 아 씨발, 우리 정글 들어오네 이거. 거기 와드야 왕호야. 친절한 거 봐라.
쩔 건데?
어어, 이, 어 레오나 간다.
쩔 건데?
레오나 간다. 자크도 가.
진짜 와드네. 어, 진짜 레오나 근데 bottom인 것 같은데?
아, 레오나 언제 가? 좀 떨어져봐요 형님. 가야겠다 이거.
가만히 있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학생 중입니다.
한 대만 더 안 맞으면 돼.
다음 순서는?
이득인가 손해인가 손해인가 이득인가 이득인가 이건 손해인가 이득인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탑타워 부서졌네. 아니 저는 근데 솔직히 진짜 약간 답지가 마렸던 게 이 나 전 이 사람의 워익이랑 우리 탑자크가 만난다? 나는 씨에스 연계일 줄 알았어. 이 사람은 그냥 워익이 신이야.
정말 날 감당할 수 있어.
그냥 뽀삐보다 워익이 더 무서워 나는.
아, 그 세체뽀야? 아, 그러네?
어 아니 이 사람 아니 그냥 이 사람이 워익하잖아요?
세가 세체뽀구나. 근데 뭐 이게 신이긴 해, 이 사람.
아니 그냥 우리 top 그냥 씨에스 초반에 그냥 먹는 꼴을 못 봄. 저는 그래서 뽀삐가 뽀삐보다 워익이 더 무서워요 이 사람 거.
위험해 보이는 놈은 마음에
진짜 아니 이거 지금 그런 꼴을 못 보겠다니까. 이 사람 유튜브도 보는데 그냥 워워의 신이야. 아 아니 릴리아 이거 또 정레이스에 있네. 아 어?
진짜 난 비에고 재미없는데?
정레이스 있는데 이거?
우리 마구이시 형은 나 믿어.
어어 정레이스 있네?
믿어. 진짜 두렵지 않아?
정레이스 있네?
뭐 벨베스가 bottom 라인 버리고 오는 거면 줘.
정레이스 있네?
뭐해?
씨발.
<laughs> 예? <laughs>
<laughs> 왜 안 싸우는데?
내 총이 불을 내뿜는군.
아, 이거 어떻게 이겨 근데. 아, 난 이걸 어떻게 이겨야 될지 모르겠어 이거를. 이거는 자크의 대박 그거 이니시밖에 없어 그냥 이기는 건.
어, 아,
근데 자크 top에 있으면 이거 어떻게 이겨 그냥. 자크 그냥 내려와서 이니시를 해야 돼.
멘탈 잡자. 멘탈 잡아, 형. 이길 수 있어. 멘탈 잡아야 돼.
너 지금 너무 자만하고 있어 근데. 너 이러다 져.
져도 돼. 난 잘했어.
<laughs> 진짜 와, 마인드 개더럽다. 져도 돼? 어어 굴렁쇠 들어오고 어 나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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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뭐해?
뀨.
잘난 체하지 마.
혹시
굴렁쇠 좀 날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씨발 이, 어, 잠깐만 이즈리를 타버리네 이거를.
어? 어? 잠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재워주, 재워는 줄게. 잘 자요.
잘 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근데.
제발 뭔가 보여줘. 씨발. 제발 뭔가 보여줘. 제발 똥개.
아니, 똥개 갑자기 뭔데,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가. 아, 까비.
잘 가라니.
아, 레오나 더블 사귄 거 봐라. 괜찮아. 형네 미드 어디 갔는지 봐.
우리 미드 근데 뭐하다 죽었어? 나 좀 궁금한데. 자, 일 대일 뜨다 죽은 거야?
마구이시 형한테 어떻게 됐는지 보라고. 결과값.
아, 재미없다. 나 천칠백 원 있으면 뭐해. 어제 게임 졌는데.
어, 천칠백 원 있어?
음. 사실 만 칠천 원인데 그냥 천칠백 원만 쓰고 올게. 와, 이거 집 안 끊는 거 봐라.
어그를 쓴 거네.
아, 벌 받는구나. 음, 괜찮아.
벌 좀, 벌 좀 받자.
음, 아직 한 판밖에 안 이겨. 저번에 두 판 이겼으니까.
벌 좀 받자, 형은.
이번엔 배우 섭외 못하긴 했다. 어. <laughs> 이건 인정할게. 어.
벌 좀 받자, 벌 좀 받아. 근데 이거 진짜 이 한타 때 지면 아, 안 되는데.
오케이, 인피 나왔다.
아, 아니지? 막 갈아타고 막.
인피 나왔다.
아니, 근데 이게 질만 한 게요, 여러분. 이게 조합이 앞라인이 없어가지고.
와, 또 밑, 와, 밑밥 까는 거 봐라.
아, 뭐 이거 다 빠졌네.
또 질만한데 이지랄하고 있네. 와, 난 진짜 서운하긴 하네.
너무하다, 진짜 이 사람.
인피 왜 안 나와, 근데.
이거 방금 여러분 이거 씩 웃으면서 얘기했을 거 아니야, 방금 저거 멘트.
나 존나 거지야. 맞긴 하지. 음. 아, 씨발. 왕호쿤, 미안해.
플래시 써?
플래시만 쓸게, 플래시만. 아유, 아니, 우리 정글에 다 있는데, 씨발, 어디로 기어 들어온 거야?
플래시만 써. 어차피 나 녹음이었어. 어?
진짜 쥐새끼처럼 기어 들어왔네? 진짜 찍찍 이거?
바드 이 타고 왔지?
아니.
제발요. 질만 하긴 하겠다, 왕호야.
와, 근데 씨, 아니 이게 안 써져.
왜 안 써진지 알아?
아니 너무 완벽하게 썼어 상대가. 어? 아 이거 제리텔 있는데?
제리텔 있다고? 구라야 진짜야, 구라야 진짜야.
아니 근데 이게 안 써져?
구라야 진짜야, 제리텔 있는 거 구라야 진짜야, 구라야 진짜야.
아니 너무 완벽하게 연계돼가지고. 진짜지 형. 진짜긴 한데 살 생각은 없는 것 같긴 해.
제리텔 있어, 제리텔 있어? 이거 갑자기 할말이었다.
아 이게 내가 피해자가 됐, 내가 죽었네.
일단 왕호쿤 쓰리,
아니 레오나는 레오나 사기야 그냥 챔피언이.
우리 쓰리 드래곤이긴 해.
헤르메스 있어도 씨, 분량 안 써져.
혹시 괜찮겠어? 쓰리 드래곤인데?
괜찮아.
음, 괜찮으면 한번 버텨봐.
괜찮아 괜찮아 가보자.
일단 치감 갔어. 어어 잠깐만. 어, 나 궁극기 있어? 왕호쿤, 왕호쿤 그만 들어와, 그만 들어와.
나한테 쓰지 않았어?
잠깐만, 자크 안 보이는데 그거 들어오는 거 맞아? 잠깐만 왕호쿤, 나 위에서 자 보여줄게 이제. 무섭지, 무섭지? 무서운 게 아니라 잠깐만. 오케이, 풀 인정.
아니 이거 아니 이겨야 되는데 이거. 네?
잠깐만.
아 여기 싸워야 되는데.
오케이, 풀 뺐어, 풀 빼고.
아 진짜 잡냐?
왕호쿤도 풀 뺐으니까 다음에는 한번 죽어보자.
아 몰라.
음, 몰라, 모르면 져.
여기서 싸움 못하면 지면 돼.
그러면 알아야 돼, 알아.
어 진짜 져 그냥 져 져 져 져 져.
<laughs> 너 진짜, 너 진짜 쓰레기구나. 너 진짜 쓰레기다.
아니 나 이기고 싶어.
이기고 싶어?
나 이기고 싶어.
살고 싶어!
나 다 거짓말이었어.
이기고 싶어도 어쩔 수 없어. 그냥 받아들여. 한 대 맞아, 슈발라마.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미드에서 진짜만 써줬으면 그냥 이겼는데 진짜 억울해 죽겠네.
너 뭐하냐, 뭐하냐. 뒤로 가, 뒤로 가. 응. 뒤로 가, 뒤로 가라 했을 텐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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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가 어디를 막, 개새끼가.
아니지.
무한전이고, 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탕. 미포 맛이 어때? 드르르르. 이건 입에서 난 소리가 아니야. 구마유시 잘 가고. Goodbye good night.
<laughs> 가자.
<laughs> 어디 가는데?
잘한다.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집에 보내줄게.
아, 형 게임을 게임 해줄래?
잘 가.
이길 수가 없다.
드르르르.
아 근데 이거 종래대에서 이거 싸워야 되는데 진짜로.
예?
패를 찍어주는 게 낫지 않았을까? 라인에 먼저 찍고 했으면.
아, 이거 핑계만 대니까 이길 수가 없는 거야.
아
음.
아쉽네.
난 팀원들 굉장히 이렇게 북돋아주면서 자크님 할 수 있어요. 씨에스 연계어도 이길 수 있습니다.
아 예?
음.
기록 남아 이거 유튜브 올라가는 거지?
당연하지.
아.
왕호쿤 만난 거는 항상 올라간다고.
<laughs> 아, 근데 여기서 진짜 헤르메스 안 써준 게 이게 진짜, 이거 진짜 말이 안 돼.
근데 잠깐만, 언제까지 no flash인지 혹시 알려줄 수 있겠어?
저게 안 써져. 이 분 이십 초 남았어, 정확히.
이분 입쇼 멘트 받았어. 레오나플은 모르겠다. 마공점이네. <laughs> 잘 살아봐 한번.
뭘 해야 할지
자크가 근데 플래시가 있어가지고 조금 조심은 해야 될 거야.
나 두려워.
자크 어 미드에서 잠깐만 이거 암살 한번 노릴만한데 이 새끼 굴렁쇠 한번 굴러올만한데 이거.
예?
아, 나 지금 살짝 피곤해가지고 집중 안 되는데 이거.
아, 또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일단 방심을 하지마.
수 있겠어?
거짓말까지 치네?
일단 천천히 나가 천천히 나가 일단. 와, 릴리아 씨발. 여기 같이 들어와 있는 거 봐라 이거. 어, 맞짱 깔래 맞짱 깔래?
예?
저기 보이네?
와, 와드 지우고 있는 거 보면서도 이렇게 구라를 치네.
<laughs> 어어?
어? 잠만.
아, 잠깐만.
어?
수면 없네? 아, 있네? 살려줘.
안 될 것 같아.
뒤 다 갈아놓긴 했는데.
고마워.
제발 좆됐다.
종인이 형, 형밖에 없어. 끝나냐 이거?
아, 진짜 죽으면 끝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우리 육육층이야. 고마워 종인이 형. 종인이 형 고마워. 아, 형밖에 없어.
마무리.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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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육육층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굴렁쇠가 좀 어때 맛이? 음, 굴렁쇠 맛이 어때? 굴렁쇠 맛이 어떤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맛이 어떤데? 뭐야, 거기 나갔나?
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굴렁쇠 맛이 어떤데?
아, 이거 한 방에.
맛이 어떤데? 맛 좀 평가 좀 해줘. 하우츠마 오이시 됐어.
아, 이거 진짜 이거 한 방에.
굴렁쇠를 또 먹어 그냥.
아, 씨발. 씨발. 아.
정인 죽지 않네. 정인 살아있지. 정인 죽지 않는구나. 역시 군자의 복수는. 오케이, 막판 재밌게 잘했어 종인이 형. 고마워. 형밖에 없어. 형밖에 없어.